안녕하세요. 아, 오늘 일요일인데요. 어, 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제 오고 싶었으나 어제는 비가 많이 와서 못 오고 어제 아주 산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예, 밤새 산에 갈, 어, 꿈에 아주 그냥 설레었던 그런 저녁이었는데요. 와보니까 아, 아주 고비가 너무 연하고 저는 다 샜을 줄 알았는데 고비가 엄청 연합니다. 지금 산에 누군가가 <laughs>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줌마들 소리가 또 들리네요. <laughs> 저만 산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산을 남을 뜯으러 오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습하고 이래서 그런지, 어, 여기에도 이렇게 고비, 어, 고비 꺾는 소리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카메라를, 어, 카메라에 대도 끼우지 않고, 어, 작은 카메라를 액캠을 손에 들고, 어, 찍고 있어요. 이게 지난번에 제가 꺾었던 자리인데 제가 꺾었는지, 예, 꺾은 자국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지나온 자리인데도 못 보고 지나 이렇게 비가 와서 그런지 엄청 실하고 좋습니다. 여기에도 이게 새털고비라고, 어, 얘기하시더라고요, 다른 분께서. 그래서 저도 이제 새털고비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기 아직 어린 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한 일주일가량은 뜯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으로도 고비가 꽤 많습니다. 여기다가 좀 내려놓고 요거는 닭고비 또 뜯은 자리가 있고 여기도 있고 카메라를 들어서 장갑을 벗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장갑 들고 너무 찍기 힘들어서 여기도 여기 제가 아주 이렇게 유튜브가 서툴러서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아, 요거는 오가피인데 아, 좀 세네요. 근데 아직도 연한 게 많더라고요. 여기에 새털고비.
카메라를 막상 들면 고비가 보이질 않아요. 껐다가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 아랫부분인데 없을 줄 알았는데 아, 또 지나다 보니까 고비가 엄청납니다. 새로 올라오는 것도 많고, 하, 어저께 비가 많이 오고 요즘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지 고비가 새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제가 나무를 뜯으니까 아, 구독자분들이 한 일주일 사이에 사오십 명 정도가 늘었는데, 어, 새로 가입해 주신, 어, 산을 좋아하고 나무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산골 아줌마의, 어, 휴일 일상인데요. 어, 이렇게 나물이라는 거는 오월 한 달 뜯을 수 있는 건, 거니까, 아, 제가 이렇게 오월 달 동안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휴일마다. 예, 저는 직장을 다녀서, 어, 휴일에만 나무를 뜯으러 옵니다. 이렇게, 어, 이것도 어떤 분들은 못 먹는다고 하는데, 어, 꺾어서 생으로 이렇게 제가 먹어봐도 쓴맛이 없고 이래서, 어, 보기에는 털도 있고 이렇지만, 예, 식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많이 뜯어서 먹어봤습니다. 저 건너편에 또 고비를 뜯어놓고만 못 찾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에도 저기에도 여기에도 어, 저쪽에도 있네요. 오, 여기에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고비를 훑어서 가방에 넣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무게가 너무 많아서, 어, 집에 돌아갈 때 어깨가 빠집니다. 그래서 훑으면서 뜯는데 지금은 야, 한쪽 손에 카메라가 들려서, 예, 훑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영상을 찍으, 영상도 찍고 나물도 뜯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아, 나물도 더 적게 뜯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이렇게 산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힘들어도 뜯는 보람이 있습니다. 여기 아래는 밭입니다. 여기에도 고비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까치수, 그러니까 흰별 제가 검색을 하니까 정식 명칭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사이 또 잊어먹었습니다. 육십 대 아줌마의 비애입니다. 예, 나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뜯어서 가방에 넣어보겠습니다. 아, 요거 좀 훑고 난 다음에 요쪽으로 올라가면서 여기도 고비가 있고 저기도 있고 그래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또 뜯어보겠습니다. 젓갈나물이 연한 게 있어서 어, 뜯어보겠습니다. 오늘 고비는 많은데 의외로 나, 나물치 종류는 잘 보이지 않고 고비가 아주 연한 게 한 곳에 모여 있지는 않지만 띄엄띄엄 엄청 연하고 실하고, 요것도 오늘 오가피랑 뜯어서 같이 무쳐 먹으면 맛있습니다. 여기도 팥고비, 요것도 아직 연해서 아직 카, 나물은 많은데 카메라를 들어놓으니까 영 나물 뜯기가 불편하네요. 나물은 뜯을 때 아예 구분해서 나물치 종류와 고비 종류는 같이 섞어서 뜯으면 어, 나물이 지저분하고 또 집에 가서 골라야 되고, 그래서 가방도 두 개를 앞치마 하나, 가방 하나, 이렇게 앞치마에는 고비, 가방에는 나물. 아, 이렇게 아주 지난번보다 엄청 굵어졌습니다. 이게 뭘까요? 오, 약간 산삼같이 보이는데 한번 캐보겠습니다. 어, 참나물도 아니고, 어, 이게 뭘까요?
어, 여러분, 저 혹시 산삼 캐는 거 아닙니까? 오, 대가 엄청 굵어요. 그런데 <laughs> 오가피입니다. <laughs> 아, 웃겨. 산삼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 아주 심쿵했었습니다. 예, 뿌리가 바닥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오가피 잎이랑 산삼 잎이 똑같아갖고 <laughs> 아, 오늘 아주 또 오늘 대관령 아주 아주 복 터지는 날인 줄 알았더니 아닌 것 같습니다. 오가피였습니다. 예, 오가피도 맛있게 생겼네요. <laughs> 여기에도 와, 진짜 굴레요. 아우, 아까워. 부러졌어. 이렇게 보이는 곳은 고비입니다. 좀 고비를 좀 훑고 또 고비 많은 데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아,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임도 근처까지 왔는데 카메라를 안 켜려고 그랬는데 너무 신기해서 여기 이렇게 무더기가 있는데 여기 돌아가면서 제가 여기 조금 전에 꺾었어요. 이렇게 고비가 아니 무슨 심어 놓은 거 마냥 얼마나 실하고 이런 데가 몇 군데 있어서 너무 재밌어서 또 카메라를 안 낄 수 없었습니다. <laughs> 저 이, 이렇게 산에 다니다가 이렇게 고비난, 고비나 올라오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여기 똥 돌아가면서 누가 마치 심어 놓은 것처럼 어, 여기 동그랗게 돼 있는 데서 어, 다 올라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laughs> 무슨 송이 올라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참, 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지난번 왔을 때는 없었는데 시기를 잘 맞춰서 와, 이거는 한 포기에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지, 와, 한 곳에서만 꺾어도 어, 완전히 손가락보다 굵어요. 이쪽 뒤에도 또 있답니다. 이렇게. 아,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너무 재밌어요. 뭐 비가 와서 칙칙거려서 다니기는 힘든데 또 이렇게 때를 잘 맞춰서 왔더니만 아, 재밌네요. 여기 와, 얘 진짜 크다. 연하고 쏙 자랐네요. 오가피도 살짝 뜯어보고 저기에 또 있어요. 여기 뭐 오가피도 많고 이렇게 연하게 여기 다래순 오가피 이렇게 계곡은 음, 나물은 습한 곳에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아까 제가 어디서 여긴 뜯었고 여기 여기는 누가 꺾지도 않은 것 같아요. 와, 재밌습니다. 저기도 또 좀 훑어서 저기도 있네요. 막 가방에다가 좀 넣고 이제 좀 뜯었는지 배가 슬슬 고프고 이래서 밥도 좀 먹어보고. 저 이거 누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이게 가죽나물인지 이거는 무슨 나물, 나물일까요? 오가피도 연해요. 이렇게 계곡이 이쁘죠? 산골짜기가. 골짜기 하나 한 곳에서 어, 고비를 아주 실한 거를 많이 꺾어 올라왔고 어, 또 조금 힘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고비를 <coughs> 털어서 앞치마에 넣기도 했는데 <coughs> 앞치마가 무게가 있으니까 잘 걷지를 못해요. 그래서 임도에 이렇게 올라와서 <coughs> 고비를 비닐에 넣어서 어, 여기다 두고, 아, 여기 또 골짜기 한 곳이 있어서 내려가서 고비를 뜯고 어, 돌아갈 때 고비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이 뜯었습니다. 아주 오늘 아주 흡족합니다. 이게 털을 훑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털을 훑어야 되는데 어, 시간이 없어서 <coughs> 잎만 훑었어요. 어, 털은 또 아, 삶거나 이러면 빠지니까 이파리만 훑어놔도 일이 좀 수월해질 것 같아서 예, 끝에 꼬부러진 잎만 어, 훑고 올라왔습니다. 아, 엄청 많이 뜯었죠. <coughs> 이 재미에 산에 오나 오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새소리 듣고 이 자작나무 숲에 이렇게, 아, 몇 년, 재작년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자작나무가 다 이렇게 휘었더라고요. 이 동네는. 여기 지금 해발 한 뭐 육백오십에서 칠백 고지 정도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 밑에 민가도 있고 밭도 있고 산에서 나물 뜯다 보면 개 짖는 소리도 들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나물 뜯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 같아요. 덥지도 않고 해도 별로 안 나고 이래서 뜯기 아주 좋습니다. 다행히 비도 안 오고 이래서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야생화 나무 꽃도 피고 저게 무슨 꽃인지 제가 이름을 잘 못 외웁니다. 여기서 점심을 좀 먹고, 어, 고비를 비닐에 넣어서 두고, 어, 계곡으로 내려가서 또 나무를 뜯으면서 올라오겠습니다.